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 정상회담을 추진하고 창조경제, 신성장 동력을 북한에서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우리가 한반도 문제를 주도하려면 선제적인 대화 제의와 정상회담의 필요성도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대통령께서 아주 강경한 말씀으로 핵이 계속 북한이 보유하는 것은 참으로 위험한 일이다. 에, 국제사회가 이번만은 안 된다 하는 공감대가 있지 않느냐. 북한의 근본적인 태도 변화가 있어야 된다라고 강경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을 기념곡으로 지정되도록 대통령께서 결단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걸 결단하시면은 사회통합의 신호탄으로 국민이 평가할 것입니다. 아, 대통령께서는 찬반이 있다. 오일팔 행사나 정신이 국민을 통합해야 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것이 국민 분열로 이어지면은 문제가 있다. 보훈처에 지시를 해서 좋은 방안을 강구토록 하겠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건은 안방 세월호 사건으로 진상규명을 하고 책임자를 처벌해야 합니다. 철저한 수사와 별개로 정부 차원의 진상조사 및 책임을 규명해야 하고 옥시, 영국 본사소송 지원, 피해자 생활비 지원 등 정부가 선도적으로 대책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대통령께서는 검찰이 특별수사팀을 구성해서 국민 건강 문제가 있기 때문에 철저히 조사를 하고 진상규명을 하겠다. 이렇게 강한 의지를 표시하셨습니다. 세월호 인양 후 조사위가 활동할 수 있도록 법 개정에서 반드시 활동기간을 연장해야 합니다. 대통령께서는 그걸 연장하면은 국민의 세금도 많이 들어가고 어, 여론도 찬반이 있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협의를 해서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정책적인 얘기보다는 저는 현안 위주로 지금 현재 국민이 궁금하게 생각하고 또 해야 될 일을 정리해서 말씀드렸고, 대통령님의 의중도 충분히 파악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할 얘기를 다 했고, 제가 할 얘기를 다 했고, 어, 대통령님께서도 하실 말씀을 했기 때문에 그 몇 가지 좋은 결과를 도출된 그러한 회동이었다. 그러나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는 대통령의 또 다른 견해를 알 수 있었다 하는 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